포항문화재단은 우선 지역 순수예술의 지원 확대를 위해 포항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술가 및 단체를 지원하는 동네방네 예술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또한 재정적 독립과 자생력 확보를 위한 후원회를 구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문화도시 브랜드 형성을 위해 다양한 공연과 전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뮤지컬과 지역 정체성 기반의 전시회 등 시민들의 니즈를 반영한 시즌별 프로그램을 개발할 방침입니다. 포항국제불빛축제, 스틸아트페스티벌, 호미곶 한민족 해맞이축전 등 포항 대표 축제의 차별화를 위해 새로운 프로그램 개발은 물론 시민축제기획단의 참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지역 마을 축제에 대한 컨설팅과 모니터링을 구축하고 축제와 함께 성장하는 도시 만들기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도심 공간과 결합해 시민이 만들어가는 생활 속 문화 창조를 위해 포항문화재단이 자체 기획한 제일 회 거리예술축제도 추진됩니다. 이로써 침체된 구도심에 활력을 불어넣고 문화를 통한 도시 브랜드 가치 상승에 기여한다는 계획입니다.